안녕하세요, 운뽀티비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산내마을 이 단지 센트럴리움이라고 하죠. 어, 굉장히 주거 만족도가 좋고 산내마을이 운정신도시에서 가장 큰 마을이거든요. 홈플러스 상권, 그리고 바로 앞에 산들초등학교와 산들중학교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 그냥 엎어지면 코다할 곳에 학교가 있다, 이런 것들이 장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여기는 지금 현재 이천십칠 년에 최초로 입전에 입주를 했던 십 년 공공임대인데 오 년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어, 리츠에서 그리고 입주자들이 조기 분양 전환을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공간은 없지만 만약에 포기하시거나 조기 분양 전환을 포기하시거나 뭐 공가가 나온다면 분양 전환도 빠르게 받으실 수 있는 내 집 마련도 가능한 그런 공공임대 무순입니다. 자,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 자격, 청약통장, 소득자산, 재당첨 제한 누구나, 어, 이런 거 없어요. 그 무주택 구성원 누구나 다 해서 지원 가능하니까 운정신도시 입성하실 분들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은 일정부터 말씀드릴게요. 팔월 십일일 날 청약 신청을 하고요. 무순이에요. 자격 없습니다. 그래서 청약통장 없어도 되고요. 과거 재당첨 제한 걸렸어도 되고요. 소득 자산 기준 충족 이런 거 상관없어요. 청약 점수는 인터넷 모바일로 엘에이치 청약센터, 청약홈이 아닙니다. 여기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기 분양 전환이 진행되고 있는데, 어, 조기 분양 전환 완료, 조기 분양이 개시됐다고 해서 예비 입주자 지위가 상실되는 건 아닌데 만기 분양 전환이 개시되면, 이거는 개시죠. 만기 분양 전환은 이제 십 년 뒤니까 십칠 년이면은 이십칠 년이죠. 개시되면 예비 입주자로서의 지위는 자동 소멸된다. 요거는 한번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예비 입주 당첨자 발표가 팔월 십사일이고 십일일 날 청약 넣으시고요. 십육일, 십팔일 서류 접수, 현장 접수 안 하고 등기로만 받는다고 합니다. 접수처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리고 자격검증, 소명 완료 후 계약 도래 시 개별 통보. 뭐 이거 자격검증은 거의 지금 무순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거의 통과될 거라고 보시고요. 어, 계약이 도래돼서, 어, 내가 예비 입주 순번을 좀 높게 받는 게 아주 좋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재당첨 제한은 삼 년입니다. 삼 년이어서 이 삼 년도 내가 예비 순번을 받았다고 해서 재당첨 제한 삼 년이 걸리는 게 아니에요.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어, 그 이후로 삼 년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어, 내 순번이 안 온다. 그러면 재당첨 제한은 걸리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계약 체결 후에 내가 마음이 바뀌어서 이거를 입주 안 한다. 그러면 위약금이 있다고 합니다. 그 부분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산내 이 단지가 어디냐? 운정신도시, 이거 산내 이 단지 당시의 분양 팸플렛이기 때문에 예전의 토지이용계획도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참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었어요. <laughs> 운정 삼 지구가요. 어, 그랬다가 제, 저희 카페 운포 초기에 요게 요런 식으로 지금의 주복이 이렇게 생기고 요런 거 해서 엄청, 어, 많이 혼났던 <laughs> 기억이 있네요.
카더라 통신을, 어, 제가 막 그 뿌린다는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듣고, 어, 욕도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다 애, 애정어린 관심이었다고 생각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홈플러스 상권이라든지 해오름 상권, 여기 육교도 있어요. 요 센트럴리움 아파트 요 사이로 육교로 해오름 상권도 이용 가능하고 홈플러스 상권 이용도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지티엑스 가는 지금 토지 이용 계획도는 바뀌었습니다. 어, 바뀐 토지 이용 계획도 기준으로 봐도 지티엑스 역선역이니까 이렇게 가면 되고요. 어, 산대 초등학교랑 산대 중학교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코키아 병원이라고 어린이 병원이 이번에 무슨 병원이죠? 그 이십사 시간 아이들 진료할 수 있는 병원으로 파주시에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아이들 진료 요즘에 소아과 없어서 굉장히 힘들잖아요. 어, 그런 병원 편의시설, 생활 편의시설이 잘 돼 있는 게 장점이고요. 어, 또 대규모 대단지라는 것도 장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생겼고 정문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정말 투시도 <laughs> 그대로 실제 거기 아파트 가면 이렇게 투시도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편의점 이렇게 두 칸 이렇게 해서 편의점 굉장히 잘 되고요. 바로 옆에가 이제 학교인 거예요. 이 단지 내 상가가 요렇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초등학교고 요렇게 바라보면 여기가 중학교가 있는 거고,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도 맛있는 아이스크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런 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동호수 배치도는 이제 이 타입이 여기가 천삼백육십이 세대였나요? 오일에서부터 여기는 이제 국평 이하입니다. 국민이, 국민주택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팔십사 에이비, 칠십사 에이치, 오십구 비, 오십구 에이치, 오십구 에이, 오십일 타입 있는데 이번에 예비 입주자 공가 나온 거는 오십구 에이예요. 그러면 오십구 에이가 약간 오렌지, 연한 오렌지라고 할까요? 그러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배치가 이쪽에 있다라고 보시고요. 어, 쓰리베이네요. 쓰리베이의 마통풍이죠. 어, 마통풍에, 어, 이거 애매하긴 하네요. 발코니가 이렇게 되는데 마통풍은 되겠네요. 마통풍의, 어, 판상형 구조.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욕실, 욕조는 어딨죠? 욕조는 현관 옆쪽에 욕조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 이런 식으로 해서 무난한 구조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자형 주방이네요. 어, 요런 거 한번 보시고요. 요 앞쪽에 분포하고 있다. 요런 거 한번 보셔야 돼요. 유의사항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현재 조기분양 전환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조기분양가가 나온지 안 나온지 제가 확인을 못 해봤는데 일단은 오십구 에이 타입이고요. 어, 그리고 건설호수 이백사 호, 그 중에 공간은 없습니다. 지금 조기분양 전환도 진행되고 있고요. 포기자는 나올 수도 있다고 봐요. 현재 예비자가 영 명이라는 게 아주 좋은 거죠. 그래서 여기서 모집 예비자 일 번을 받으신다면 어, 한 분만 포기하시면 바로 이제 입주해서 조기분양 전환에 참여도 가능하시겠네요. 최초 입주는 이십, 이천십칠 년 십이월이었고요. 어, 보증금 임대료가 중요하잖아요. 보증금이, 어, 육천구백만 원 정도 되네요. 월세는 삼십칠만 원인데요. 이 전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증금을 내가 일억 이천이백만 원 정도 냈다. 그러면 월세는 십사만 구천 원 정도로 떨어지고요.
어, 내가 보증금을 뭐 한 일억 천삼백 냈다 그러면 십오만 원. 그리고, 어, 보증금을 아예 줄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천백구십만 원만 보증금 내는 거예요. 그러면 월세가 한 오십만 원 좀 안 되게 나온다. 이런 것들은, 어, 사 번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보증금과 월세 환산 가격과, 어, 요 보증금 대출이 되거든요. 이 대출을 진행했을 때 대출 이자를 비교하셔서 최적의 그 월세 조건, 대출 이자가 월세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시라는 거죠. 자, 그리고 조기 분양이 모두 완료가 되면 이번 예비 입주자의 자격은 지위를 상실하게 되고, 만기 분양 전환이 개시가 되면 또 입주자 모집 공고, 어, 그 이 입주자 자격이 상실이 되는데, 만기는 십 년 되니까, 어, 그 전에, 어, 기회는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재당첨 제한은 말씀드렸죠. 어, 계약 체결을 해야지 삼 년이 걸리고요. 현재 공간은 없는데 예비, 예비자가 없기 때문에 뭐 입주까지 상당한 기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조기 분양 전환가 다 보고 뭐 많이 고민들 하실 것 같아요. 이 단지 계신 분들이요. 그래서 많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 한번 넣어보시고, 여기 워낙 입지나 이런 거 학교를 끼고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그래서 어, 작은 플랜이라든지 이런 것들 짜실 때 당장 내 집 마련해서 몇 억 지금 준비하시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기 분양이라는 거는 어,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겁니다. 조기 분양을 진행한다고 해서 무조건 내가 조기 분양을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물론 조기 분양이 어, 일반 만기 분양 전환보다는 그 분양 전환가가, 어, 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는데, 이번에 입주하게 되면 조기 분양을 할 만한 자금적인 플랜이 안 되신다면 조금 기다리셨다가 만기 분양 전환 때 한번 분양 전환 금액 보시면서 선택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분양 전환 받기 전까지는 여기 입주하셔도 청약통장 그대로 살아있고요. 무주택자로 유지되기 때문에 운정 삼 지구의 아파트의 청약도 한번 노려보셔도 되는 거겠죠. 자, 휴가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운뽀 카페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유튜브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